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상지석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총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 앞쪽에 일 동, 그리고 저 안쪽에 이 동, 그래서 일 동, 이 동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 앞쪽 공터는 이제 단독주택, 어, 부지라고 합니다. 앞으로 단독주택이 조금 다 더, 더 들어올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편안하게 단지형으로 조금 준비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현장입니다. 저는 오늘 안쪽에 포룸 테라스, 그리고 일 동의 복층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하루는 복층, 하루는 방 네 개 테라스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루에 한 개씩 각각 <laughs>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주차장은 안쪽 동은 안쪽에 주차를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 앞동도 앞쪽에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뭔가 있는데 요게 이제 상가 건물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 상가 건물이 들어오면 뭐 편의점도 들어올 수도 있고요. 정말 집 앞에 편의시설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가 이제 진입로입니다. 예, 진입로 하셔가지고 들어오셔서 두 개 동, 그리고 앞쪽에 단독주택 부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독주택은 좀 가격이 나가네요. 그래도 혹시라도, 예, 단독주택도 저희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문의 주실 분들 같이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하루는 방 네 개짜리 테라스, 하루는 복층, 예, 각각 영상 리뷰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은 이제 테라스 타입, 그리고 기준층, 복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오늘 복층 타입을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당연히 꼭대기층이고요. 예, 사 층 건물에 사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사백일 호가 지금 남아있는 상태고요. 사백이 호는 분양이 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아있는 복층은 사백일 호 한 세대밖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복층 찾으시는 분들은 마지막 한 세대 꼭 주인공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현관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왼쪽, 오른쪽으로 나눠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키 큰 장으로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산꽂이가 왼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키 큰 장 세 칸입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도 신발장 세 칸이 위에 세 칸, 아래 세 칸으로 나눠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예, 가운데는 매립선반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양옆으로 총 여섯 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하부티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문을 이렇게 닫으시면은 아치형으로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고개를 왼쪽으로 돌리시면은 주방 거실 여유롭게, 그리고 우측으로 돌리시면은 생활 공간 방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우측에 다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주거 공간, 주방 고, 주방 거실 공간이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오시면은, 어, 거실 생각보다 넓습니다. 거기다가, 예, 주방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옆쪽으로 다용도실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거실 생각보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예, 생각보다 거실 넓습니다. 그리고 앞쪽은 서향과 남향을 끼고 있습니다. 어, 전망은 정말 좋아요. 전망은 정말 좋은데 앞에 요 뭔가 있어요. 요게 뭐냐면은 상가 건물이라고 합니다. 예, 여기가 근처에, 어, 요쪽 옆쪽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전원주택 단지 마을이 있습니다. 예, 전원주택이 조만간 다섯 동이 들어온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요 상가주택이, 상가 건물이 들어선다고 합니다. 상가 건물이 들어서면 뭐 편의점도 들어오고 집 앞에 상가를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저기 이제 건너편 보이는 게 운정 힐스테이트입니다. 운정역 힐스테이트. 저 힐스테이트 일 층으로 스타필드가 들어오는 겁니다. 연말에 오픈 예정입니다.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실링팬까지 또 마감이 들어갑니다. 거실 굉장히 넓거든요. 자, 일단은 아트 월은 이쪽을 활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대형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아트 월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반대편에도 콘센트가 있기는 있습니다. 반대편에도 콘센트가 있기는 한데 윈도우 창이 준비가 돼 있다 보니까 이거는 열리는 문은 아니고요. 픽스 창으로 해서, 어, 햇살 들어오게끔 윈도우 창으로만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길게, 아, 소파 자리를 육 인용 소파 잡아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아트 월보다는 소파 자리를 활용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반대편으로 타일 쪽으로 아트 월을 잡아주시면 좋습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거실폭도 무난하게 안쪽으로 깊숙하게 거실폭도 사 미터 삼십으로 넉넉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거실 작지 않습니다. 안쪽으로 육 인용 소파도 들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여유롭게 거실 생활 해주시고요. 그리고 막힘 없습니다. 근데 이 막힘이 없다는 게 어떻게 보면 거짓말일 수도 있는 게 앞쪽에 상가 건물이 살짝 들어오는데 요 정도? 예, 요 정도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안 그랬으면 더 높이 올렸을 텐데 더 높이 올리지 않았어요. 그래도 전망은 위쪽은 다 뻥뻥 뚫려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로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춰놨습니다. 편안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아니면은 거실 넓습니다. 요 앞쪽 공간으로 식탁 자리 한 개 더 준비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유롭게 식탁 자리 한 개 더 나옵니다. 아니면 간단하게 식사하실 때는 여기다가, 예, 이쪽에서 한 칸 낮춰놨기 때문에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게끔 <laughs> 준비가 돼 있어요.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자, 삼 구 쿡탑은 조금 아쉽지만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가면서 환기창이 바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리하시면서 편안하게 환기시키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싱크볼 같은 경우는 대면형입니다. 설거지를 하시면서 티비도 보실 수 있고요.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뒤로 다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는 강파 오븐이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밥솥 자리는 아래쪽에 준비해 주시고요. 냉장고는 저희가 넣어드립니다. 예, 냉장고는 안 갖고 오셔도 됩니다. 여기는 식기세척기만 없을 뿐이지 가전제품 풀옵션입니다. 냉장고 세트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요. 다용도실 보시게 되면은 다용도실에 세탁기 건조기도 넣어드립니다. 자, 이쪽에 보조주방. 혹시라도 인덕션이 싫어하시는 분들, 예, 보조주방으로 가스렌지 또 이 구짜리가 시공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안쪽에 보일러실, 이 공간에 세탁기 건조기를 저희가 넣어드릴 겁니다. 안쪽으로 저희가 세탁기 건조기 넣어드리면은 편안하게 세탁기 건조기 쓰시고요. 앞쪽은 재활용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조주방으로 가스레인지 이 구짜리가 시공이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안쪽으로 독립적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생활 공간인 방들은 안쪽으로 다 밀집해 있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가 기준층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복층 올라가는 계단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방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방이 안쪽으로 들어가네요. 예, 안쪽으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도 당연히 들어갑니다. 자, 안방이 와 넓다 요건 아닌데 그래도 일반적으로 안방엔 침실 그리고 화장대 정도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왜냐면은 안쪽에 보시면은 드레스룸이 좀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드레스룸 보시면은 이렇게 안쪽부터 해갖고, 어, 길쭉하게 드레스룸 준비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넓게 빼-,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을 여유롭게 준비를 해드렸고요.
안방 같은 경우는 침실 그리고 화장대 활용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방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자, 안방 같은 경우는 삼천삼백에 삼천삼백에 삼천삼백 정도. 어, 작은 편은 아니에요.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침대, 화장대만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거기에 부부 욕실입니다. 자, 부부 욕실 한번 보시게 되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파티션을 치기에는 살짝 협소하긴 하네요. 그래도 폭은 넓습니다. 예, 폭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 시공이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부부 욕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네요. 자, 이렇게 안방 넉넉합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고요. 두 번째 방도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은 자녀분 방으로 침대 책상만 준비해 주세요. 붙박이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붙박이 세 칸을 저희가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그것도 안쪽 매립 붙박이입니다. 튀어나오는 붙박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 방 사이즈 해치지 않고 안쪽으로 붙박이 세 칸을 쓰시고요. 방 사이즈는 침대, 책상만 준비해 주시면은 자녀분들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눈대중으로 봐도 사실상 붙박이가 없어도 여유로운 방 사이즈입니다. 그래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방 사이즈는 이천칠백, 그리고 안쪽까지 어, 삼천이백 사이즈입니다. 이천칠백에 삼천이백이기 때문에 침대 책상만 놓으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붙박이 세 칸도 같이 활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방 넉넉합니다. 자, 저희는 옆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 기준층은 방은 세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에어컨은 각 방마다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중간방마다, 중간방 작은 방마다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끔 별도의 붙박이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 시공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 여기는 안쪽으로 조금 깊숙하게 드레스룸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방 사이즈도 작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침대 책상만 또 준비해 주시면은 자녀분들 다 여유롭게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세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요. 세 번째 방도 삼천 사이즈에 삼천 사이즈에 삼천 사이즈입니다. 거기다 안쪽, 예, 붙박이 공간 드레스룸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생각보다 큽니다. 예, 삼천이라는 사이즈는요, 붙박이가 없어도, 예, 붙박이를 별도로 시공을 하다, 하더라도 여유로운 사이즈이기 때문에 여기는 침대 책상만, 어, 편하게 준비해 주시면은 정말 널널하게 자녀분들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기준층에도 당연히 메인 욕실이 준비가 돼 있죠. 자, 여기 안쪽에는 부부 욕실이 준비가 돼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 옆쪽으로 해서 메인 욕실 준비돼 있습니다. 메인 욕실 보시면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요 앞쪽은 폭이 넓은데 안쪽 샤워실은 폭이 좀 좁아집니다. 여기 벽체가 튀어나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샤워 공간이 살짝 좁아지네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는 파티션 하나 쳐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면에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은 다 시공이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생각보다 메인 욕실도 넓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현관 들어오시게 되면은 좌측편으로는 주방과 거실이 여유롭게, 그리고 안쪽 우측편으로는 생활 공간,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공간이 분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에서 생활을 하시다가 어, 이제 잠자러 가자 그러면은, 예, 복도로 흩어져서 각 방으로 <laughs> 들어가 주시면 좋습니다. 자, 저희는 복층 구조니까 복층을 한번 올라가 보시죠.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앞쪽에 복층 계단이 보입니다. 아래쪽은 당연히 복층 계단 밑에는 항상 수납 공간이 형성이 돼 있고요. 복층 계단 올라가는 폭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손잡이 다 달려 있고요. 손잡이 꼭 잡고 올라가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조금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자, 복층을 한번 올라오시게 되면은 다른 현장하고 다른 게 뭐냐면은 복층은 보편적으로 밑에 층하고 개방이 돼 있거든요. 여기는 복층 올라오는 문도, 예, 중문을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복층에서 이 중문을 닫아 놓으시면은 떠든다고 해도 밑에가 들리지 않을 겁니다. 자, 이렇게 복층 중문을 닫아버리면은 위에서 떠들어도 밑에가 들리지 않으니까 편안하게 중문을, 복층 중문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어, 이렇게 활용해 주시면 좋고요. 혹시라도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 계단에 굴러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것도, 어, 활용하시기에도 정말 조-, 좋은 것 같습니다. 복층 올라오시면 구조는 먼저 당연히 테라스가 준비가 돼 있고요. 복층 거실입니다. 복층 거실이 준비가 돼 있고요. 안쪽으로 방 한 개, 예, 복층은 방 한 개로 준비가 돼 있네요. 당연히 메인 욕실 준비돼 있고요. 자, 복층에는 조금 아쉽지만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예, 벽걸이 에어컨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복층 거실도 생각보다 사이즈 좋습니다. 자, 요 앞쪽 공간, 요 옆쪽 공간까지 다 쓰실 수 있게끔 정말 나중에 여유가 있으시면요, 여기다가, 어, 가림막 같은 걸 쳐놓으시면은 방처럼도 독립적으로 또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거실 방을 좀 나눠서 쓰거나 아니면은 거실을 통으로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앞쪽 공간, 예, 보시면은 저 앞쪽까지는 사 미터 삼십이고요. 그리고 저 안쪽까지는, 안쪽까지는 오 미터 팔십입니다. 그래서 이 니은자형 구조라고 하죠. 예, 니은자형 구조로 굉장히 넓게 거실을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은 수납 공간, 예, 수납 공간을 저희가 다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안쪽에 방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은 보조 주방이 방 안쪽으로 들어가요. 예, 보조 주방이 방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보편적으로는 거실에 보조 주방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거실에 보조 주방이 많이 들어가는데 방 안쪽으로 해서 보조 주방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간단하게 요리하실 수 있게끔, 간단하게 설거지 하실 수 있을 정도로 보조 주방 살짝 방 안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도 동일하게 벽걸이. 이거 벽걸이는 나중에 꼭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거 전기 효율이 안 좋기 때문에 전기 효율 좋은 벽걸이로 꼭 다시 바꿔주시고요. 자, 보시면은 방 사이즈 뭐 나쁘진 않습니다. 요 앞쪽 공간 이렇게 활용해 주시고요. 저 안쪽 공간도 활용할 수 있게끔, 그리고 아래쪽은 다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작지 않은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고요. 저는 저 안쪽 공간 빼고, 어, 안쪽 공간 빼고 사이즈를 측정을 해볼게요. 자, 여기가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 자, 사천에, 그리고 네, 여기 사이즈만 측정을 해볼게요. 여기 벽체 앞쪽 이천팔백입니다. 사천에 이천팔백에 안쪽 공간을 좀 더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 안쪽으로 보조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에 이천팔백 사이즈로 그냥 방처럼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조금 아쉬운 게 방 안에 보조 주방이 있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백 퍼센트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요, 예, 마지막으로 복층에서도 샤워하셔야죠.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 키는 백칠십오입니다. 백칠십오인 저는 단 한 번도 허리를 숙이지 않습니다. 여기가 층고가 가장 낮거든요. 머리가 안 답니다. 예, 층고가 가장 낮은 곳에서도 머리가 안 닿으니까 제 키는 백칠십오입니다. 백칠십오인 저는 단 한 번도 허리를 숙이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메인 욕실도 층고 높습니다. 자, 안쪽으로, 어, 폭이 좀 좁아지긴 합니다. 예, 폭이 좀 좁아지긴 한데 안쪽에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고요. 정면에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면서, 어, 바닥 청소할 수 있게끔 스프레이건은 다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복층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라스입니다. 한마디로 여기는 밑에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복층은 거실, 그리고 방 하나 욕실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마지막으로 테라스입니다. 복층하면 테라스죠.
테라스 한번 나가보시면은 어, 바닥은 합성 데크입니다. 보편적으로 방부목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예, 방부목을 쓰게 되면은 관리를 좀 해주셔야 돼요. 하지만 요 합성, 데, 합성 데크 같은 경우는 눈비를 맞는다고 해도요, 잘 썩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리하실 필요가 없는 합성 데크로, 일, 일반 방부목보다는 살짝 비싸요. 그래서 합성 데크를 활용을 했네요, 바닥은. 그리고 보시면은 외부로 전기 콘센트, 수도 배관이 다 빠져 있어서 편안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바베큐 파티면 바베큐 파티, 뭐 수영장을 만들어 주셔도 좋고요. 캠핑장을 만들어 주셔도 좋고요. 생각보다 넓지 않지만 생각보다 작지 않습니다. 무난하게 쓰실 수 있게끔 테라스 사이즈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개방감도 좋게 콘크리트 벽체를 쌓아서 올린 게 아니고요, 철망으로 마감을 쳤습니다. 앞쪽, 옆쪽 다 뻥뻥 뚫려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복층 테라스는 마지막 한 세대가 남아있기 때문에 오셔서 좋은 집 꼭 이렇게 뻥뻥 뚫려 있는 집 찾으시는 분들 어, 오셔서 정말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